스칼렛 요한슨, 톰 행크스, 틸다 스윈튼, 마고 로비까지 이 모든 배우가 한 영화에 나오는 어벤져스급 캐스팅으로 화제가 되고
What happens next?
Usually it's a war.
That actually happened.
문라이즈 킹덤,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She's been murdered, and you think I did it.
프렌치 디스패치의 감독이자
I'm naked, Mrs. Kremens.
I can see that.
전 세계적으로 팬덤이 가장 탄탄한 감독 웨스 앤더슨의 신작인 애스터로이드 시티를 여러분들보다 약간 일찍 보고 왔습니다.
You're not here. Where are you?
Asteroid City.
그런데 전문 평가다 평점도 애매하고 관객 점수는 팝콘이 엎어질 정도로 좋지 않더라고요.
What happens next?
Usually it's a war.
That actually happened.
그랜드 부다페스트의 호텔은 역대급 평가를 받고 굉장히 어려웠다는 프렌치 디스패치까지 좋은 평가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애스터로이드 시티는 초반 반응이 역대급으로 안 좋습니다. 과연 이 영화 어떻길래 이렇게까지 안 좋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영화의 재미를 더 끌어올려드리고 스포일러 없이 간단하게 리뷰까지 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애스터로이드 시티 노스포 가이드 리뷰 시작합니다.
A nude scene, you want to see it?
Huh? Did I say yes?
You didn't say anything.
I meant yes. My mouth didn't speak.
영화의 재미는 솔직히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다는 뜻이에요. 늘 그렇게 느끼는 거지만 웨스 앤더슨 감독의 작품은 한번 보고 평가를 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I'm afraid that's me, darling.
그래서 굳이 굳이 별점처럼 남겨보자면 5점 만점 중에 2.5점을 주고 싶습니다. 정식 개봉을 하고 한 번 더 보고 나서 2점으로 내려갈지 아니면 3점 이상으로 올릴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지 딱 한 번 보고 나서는 확실히 평가를 못할 것 같습니다.
We're about to find out.
그리고 개인적으로 웨스 앤더슨을 좋아해서 2.5점이지 이 감독의 스타일이 좋지 않거나 누군지 모르신다면 1점을 줄 만큼 벙찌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우선 이 영화 쿠키 영상은 없습니다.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추가로 제가 영화를 보고 나와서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한국에는 많은 정보가 없어서 해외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번 영화의 주요 캐릭터들이 실화 인물을 모델로 그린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른 캐릭터들은 꼭 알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스칼렛 요한슨의 미지는 알고 나니까 매력이 확 오르더라고요. 바로 마릴린 먼로를 오마주한 캐릭터였는데 개인적으로 이 정보가 없이 영화를 볼 땐 이 미지라는 캐릭터의 행동이 크게 와닿지 않았거든요. 근데 마릴린 먼로라는 사실을 뒤늦게 아니까 그녀가 영화에서 했던 대사들이 어떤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You're very good in the one about the tramp in the brothel who gets amnesia and becomes a pediatrician.
Thank you. Thank you.
You were very authentic.
It's actually maybe my favorite character I've ever played.
I don't know why nobody else liked it.
Oh.
특히 영화에서 미지를 코미디를 잘하는 배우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실제 마릴린 먼로가 코미디 영화를 잘하는 배우로 평가되었고 그녀의 이름을 알린 대부분의 영화 장르가 코미디더라고요. 확실히 이 캐릭터가 마릴린 먼로였다는 사실을 알고 그녀의 연대기를 살짝이라도 아신다면 훨씬 대사가 와닿을 겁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with it? That picture.
If it's any good, I guess I'll try to sell it to a magazine, now that you mention it. Midge Campbell, eating a waffle.
추가로 이 작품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로스웰 UFO 사건을 배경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화의 배경은 1950년대고 애스터로이드 시티라는 인구 87명의 자그마한 마을입니다. 그곳에서 UFO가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내용으로 진행되거든요. 근데 이게 딱 로스웰 UFO 사건을 배경으로 만든 것 같아서 이 사건을 알고 가시면 훨씬 몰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로스웰 UFO 사건을 정리해 드릴게요. 1947년 뉴멕시코주 로스웰이라는 작은 마을에 UFO가 추락하고 그 잔해가 회수됐다는 소식이 군대에서 공식적으로 입장을 내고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얼마 되지 않아 바로 정정 기사를 내고 보도를 철회했죠. 기상 관측용 기구가 떨어진 것이었고 UFO는 아니라는 내용이었지만 그 뒤로 실제 이 로스웰이라는 지역은 UFO와 외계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성지가 되고 완전 관광지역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많은 매스미디어에서 본격적으로 UFO와 외계인을 다루고 SF라는 장르가 활발하게 나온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의 전체적인 내용도 애스터로이드 시티라는 가상의 지역에서 UFO와 외계인을 가지고 연극을 만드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영화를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Some of our information about outer space may no longer be completely accurate. Anyway, there's still only 9 planets in the solar system as far as we know. Billy?
Except now there's an alien.
사실 저도 웨스 앤더슨의 감독의 작품을 좋아하지만 점점 그의 작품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느끼거든요. 특히 개인적으로 개들의 섬 이후에는 이제 이 감독의 작품을 한 번 보는 걸로는 즐길 수 없다고 느낄 정도로 점점 영화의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느꼈는데 이번 애스터로이드 시티는 개들의 섬보다 어렵고 프렌치 디스패치보다 어려운 영화라고 느꼈습니다. 만약 아무런 정보 없이 스칼렛 요한슨, 톰 행크스, 틸다 스윈튼, 마고 로비가 한 영화에 나오는 대작 이렇게만 놓고 영화를 보러 가시면 정말 벙찌는 경험을 하시고 영화관에서 중간에 나오고 싶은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번 애스터로이드 시티는 전체적인 인물의 관계는 꼭 문라이즈 킹덤의 구도처럼 보였고 연출이나 전체적인 미술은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또 스토리의 전체적인 연결고리는 프렌치 디스패치와 연결점이 있다고 느꼈거든요. 물론 세 편을 모두 볼 필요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꼭 프렌치 디스패치는 보고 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만약 이 작품을 집에서 보고 정말 맞지 않고 이 감독의 스타일이 흥미가 생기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이번 영화는 선택하지 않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How did he look?
Like we're doomed.
Maybe we are.
보통 제가 가이드 리뷰는 개봉일로부터 3일 전쯤 올리거든요. 근데 확실히 보고 가야 할 것도 있고 내가 이 감독 스타일과 맞지 않을지 판단할 시간도 필요해서 넉넉하게 이번 리뷰를 올리는 것도 있습니다. 꼭 비싼 돈 주고 예매하시기 전에 먼저 전작들을 보고 판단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Am I not in this?
자, 이제 저의 개인적인 영화의 리뷰를 해볼게요. 우선 영화는 한 번밖에 보지 못했고 스포가 담긴 해석과 리뷰를 한다기보다는 스포 없이 웨스 앤더슨이 어떤 스타일로 영화를 제작했는지 또 어떤 식으로 영화가 진행되고 어떤 연출들이 나왔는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우선 영화는 처음부터 여기서 나오는 내용 자체가 픽션이라는 걸 이야기해요. 즉 연극이고 짜인 각본의 스토리라는 걸 강조합니다. 보통의 작품은 관객이 몰입할 수 있게 상황을 설명하는데 이 작품은 신기하게 처음부터 몰입을 깨는 거죠.
What's out there? The meaning of Life. Maybe there is one.
그러면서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의 초반처럼 이 영화의 초반도 엄청난 설명을 엄청 빠른 속도의 내레이션으로 설명하는데 여기서 약간만 집중을 흐린다면 이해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I love you.
I love you.
그 뒤로 웨스 앤더슨의 스타일로 딱딱 떨어지는 액자 형태의 스타일로 영화가 진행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가 연극을 만드는 내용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의 표정과 연기나 대사가 전부 딱딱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 연극이 아니라 표정 변화가 거의 없는 인형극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웨스 앤더슨의 다른 작품도 이런 식이지만 이게 픽션이라는 걸 강조해서 그런지 유독 이번 영화 자체가 몰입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What do those pulses indicate?
What? Oh, the beeps and blips? We don't know.
그런데 이 영화는 몰입이 완전히 떨어질 때쯤 웨스 앤더슨 스타일의 개그가 한 번씩 나오고 또 지루해질 것 같을 때 개그가 한 번씩 나와서 웃음을 주고 이런 형태가 반복이 되어서 몰입이 되는 듯 안 되는 듯 굉장히 시청 난이도가 높은 영화라고 느꼈어요.
Are you married?
I'm a widower, but don't tell my kids.
You're saying our mother died 3 weeks ago?
Let's say she's in heaven.
물론 웨스 앤더슨 감독의 팬분들은 이런 스타일이 익숙하고 좋을 테지만 전혀 이 감독의 작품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 매력을 전혀 느끼기 힘드실 겁니다.
1 hour to press.
You're fired.
Really?
Don't cry in my office.
또 하나를 이야기해보자면 이 작품의 배경이 1950년대라고 했잖아요. 1950년대 후반까지 대부분 상업영화가 흑백으로 제작됐는데 이 영화는 픽션, 연극이라고 하는 각본에 생기는 컬러로 표현하고 연극을 제작하는, 즉 영화에서 현실이라고 보이는 부분은 흑백으로 표현합니다. 프레임도 애스터로이드 시티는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16.9 프레임 같은데 연극을 제작하는 현실은 옛날 프레임으로 나옵니다. 보통의 작품이라면 이걸 반대로 제작했을 것 같고 연극은 흑백, 현실은 색깔이 다양하게 표현했을 것 같은데 웨스 앤더슨은 이걸 반대로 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어떻게 보면 늘 이런 반전이 있는 연출이 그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Sometimes I think I feel more at home outside the Earth's atmosphere.
Oh, wow. Me too.
그래서 간단하게 앞에 내용을 정리한다면 웨스 앤더슨의 감독의 스타일을 모르거나 혹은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히 비추천, 또 컨디션이 안 좋거나 영화관에서 졸 수 있는 상태에서 보는 건 역시 비추천입니다.
You're not here.
We're not there. The car exploded.
컨디션이 좋은 날 웨스 앤더슨의 감독의 팬분들은 추천합니다. 저도 N차 관람할 예정인데 만약 N차 관람을 하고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생기고 해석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또 추가로 리뷰를 자세히 들고 올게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애스터로이드 시티의 가이드 리뷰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빠르게 신작 리뷰 만나보실 수 있고 앞으로도 다양한 영화 드라마 콘텐츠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될 수 있으면 자주자주 만나요. 저는 지금까지 영화를 그리는 신기누설이었습니다.
This isn't the beginning of something, is it?
We're about to find out.